알고리즘이라는 말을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배웠을 텐데요. 유튜브 알고리즘이라고 사용할 때에 그 알고리즘은 영상을 추천해주는 시스템 자체를 말하는 건 아니에요. 유튜브가 영상을 추천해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준과 방법과 절차를 가지고 있는데 그 기준과 방법과 절차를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유튜브 알고리즘을 통해서 선별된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추천해주고 있는 거죠. 알고리즘은 문제를 효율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이나 절차를 말합니다. 우리 일상생활에도 다양한 절차와 방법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신호등을 건너는데도 절차와 방법이 필요하죠. 이런 것들도 알고리즘입니다. 잘 작성된 알고리즘을 이용하면 복잡하고 어려운 일을 적은 시간과 비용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알고리즘의 표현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자연어, 의사코드, 순서도 세 가지가 있어요. 자연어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말과 글의 형태로 표현한 것을 자연어라고 합니다. 신호등 앞에 선다, 녹색 신호인지 확인한다, 녹색 신호가 아니면 기다린다, 녹색 신호이면 건넌다. 이런 형태로 표현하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언어의 형태이기 때문에 쉽게 이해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사람이 가진 말이 모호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모호성 때문에 말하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다. 이런 단점도 있습니다. 의사코드에서의 의사는 유사하다라는 뜻인데요. 코드랑 유사하다. 코드는 프로그래밍 언어의 명령어를 말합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 언어 문법 구조와 유사한 형태로 알고리즘을 표현하는데요. 신호등 건너기 알고리즘을 보시면 영어 단어도 있고 기호도 있죠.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언어의 형태는 분명히 아니에요. 근데 이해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신호등 앞에 선다. if 만약에죠. 신호가 녹색이라면 then 그러면 건넌다. else 그렇지 않으면 신호등 앞에 선다. 이렇게 프로그래밍 언어의 문법 형태로 나타내는 것을 말합니다. 이 의사코드로 나타내게 되면 장점은 뭐냐면요. 기호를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 더 논리적으로 명확해요. 그리고 나중에 프로그램으로 구현하기도 쉽죠. 단점은 프로그래밍 언어의 종류도 많고 사람마다 익숙한 프로그래밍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양한 의사코드 형식을 사용할 수 있다. 이거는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순서도인데요. 순서를 나타내는 그림이라는 뜻이죠. 실제로는 가장 많이 알고리즘을 표현하는 방식으로 사용됩니다. 왜냐하면 직관적으로 이해하기가 쉽거든요. 약속된 기호와 도형을 활용한 도식화 방법인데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 화살표로 각 순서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순서도로 표현하면 장점은 전 과정을 화살표로 표현하기 때문에 흐름을 파악하기 쉽고, 그리고 단계별로도 어떤 동작을 하려고 하는지 이해하기 쉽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단점은 그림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부피가 크거든요. 그래서 프로그램의 규모가 커지게 되면 표현하기가 복잡해진다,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순서도의 기호는 종류가 아주 많아요. 아주 많은데 이렇게 5가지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단말이라고 하는 것은 끝단자의 끝말자예요. 그래서 끝에 붙인다 라는 거거든요. 순서도를 그릴 때 일반적으로 딱 두 번만 쓰면 됩니다. 시작과 끝. 그 다음에 일반적인 과정들은 처리라고 해서 직사각형으로 표현을 합니다. 중요한 건 이제 이 마름모인데요. 판단입니다. 조건에 따라서 예, 아니요 또는 참거짓을 판단해서 다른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분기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 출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결과값이 있을 때 사용하는 순서도 기호입니다. 그리고 각 단계를 화살표로 연결하면 순서도가 완성됩니다. 알고리즘에는 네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입력과 출력입니다. 들어가는 것이 있으면 나오는 것이 있어야 되겠죠. 음료수 자판기에다가 내가 돈을 넣었으면 음료수가 나와야 돼요. 명확성, 두 번째는 명확성입니다. 명확성은 각 단계가 모호하지 않고 명확해야 된다라는 건데, 음료수의 가격이 적혀 있지 않다든지 아니면 또 어떤 음료수인지 알 수 없다면 이 자판기를 이용하기 어렵겠죠. 그래서 각 단계를 단순하게 또 명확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유한성입니다. 알고리즘은 반드시 끝이 나야 돼요. 종료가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알고리즘의 목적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음료수 하나를 뽑았는데 무한히 계속 나오면 종료되지 않는 자판기이기 때문에 문제가 있죠. 그래서 고쳐야 됩니다. 네 번째는 수행 가능성인데요. 각 단계를 수행할 수 있어야 돼요. 음료수 하나의 가격이 3천만 원이라든지 자판기의 버튼이 5m 위에 있다든지 이러면 수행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알고리즘은 이 네 가지 조건을 지켜줘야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